여호야긴 왕은 십팔 세에 왕이 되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렸다. 십팔 세에 왕이 돼서 그 해에 석 달 동안 예루살렘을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르수다이며 예루살렘 엘라단의 딸이었다. 그렇게 간단하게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되어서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악을 행했다더라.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절 한번 보세요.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이 평가는 아마도 열왕기 상하, 역대기 상하 이런 역사서를 통해서 가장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 왕들에게, 유다 왕들에게 가장 많이 준엄하게 내려진 평가일 것입니다. 여호야긴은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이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여호야긴 그 시대에 마침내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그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침내 그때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쌌다. 그러니까 쳐들어온 거예요. 전쟁이 터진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막아주시지 않는, 하나님께서 그냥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는 그런 전쟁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의 가장 강력한 바빌론의 군대, 그리고 바빌론의 왕이 직접 출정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느부갓네살도 예루살렘 성, 그 성에 이르렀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야긴이 그와 그의 어머니와 신복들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 앞으로 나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여호야긴 시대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를 침략하게 된 그 원인은, 겉으로 드러난 그 이유는 여호야긴 왕이 바벨론을 배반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애굽에 기대고 애굽의 원조를 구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르도록, 치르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바벨론이 남유다로, 예루살렘으로 진격해 왔고, 그리고 전쟁을 벌린 것이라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둘러싼 그 시기에 그때에 대해서 이 열왕기 상하를 기록하고 있는 이 열왕기 기자, 열왕기 기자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 그 원인, 그 이유, 그 근본적인 것, 그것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던 여호야긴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 그것을 증언하고 있고 강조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과 유다에 행한 모든 일들이 여호야긴의 악한 행실에 대한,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행하지 않고 여호와 앞에서 불의를 행하고 악을 행하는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심판의 일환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지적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예, 뭐 국제 정세는 어떻고 뭐 그, 그때의 시대 상황이 어떻고 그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고, 정말로 근본적인 이유는 여호야긴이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 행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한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를 심판대에 세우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막대기로, 몽둥이로 그렇게 쓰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유다와 예루살렘에 어떤 일을 했습니까? 그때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긴과 그의 어머니 그리고 유다의 지도자들과 내시들을 다 사로잡아 갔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국의 모든 보물을 가져갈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예루살렘 모든 백성, 곧 지도자들과 용사들과 장인들과 대장장이들과 뭐 군사들 다 사로잡혀 가고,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땅에는 비천한 자 외에는 남은 자가 없었다. 비천한 자 외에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가 없었다. 다 잡혀가고 다 죽임을 당하고 남아있는 사람은 기껏해야 비천한 자, 그들만 예루살렘에 남아있게 됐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 땅에는, 예루살렘에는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가 대신하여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야긴을 잡아가면, 사로잡아가면서 예루살렘의 임시 왕으로 대신해서 왕을 세우는데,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가 선택되었고 그를 왕으로 세워놨습니다. 그를 왕으로 세우면서 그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아요. 그 이름을 고쳐서 시드기야라 하라. 어, 그냥 이름도, 이름도 바꿔버린 거잖아요. 그렇죠? 너의 이름을 바꾸는 것처럼 얼마든지 너의 왕권도 어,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바꿔버리겠다 하는 의미가 그 속에 담겨져, 담겨져 있는 거지요. 그렇죠? 어. 느부갓네살 그렇게 한 거예요. 그렇게 되어서 결국엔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비천한 자들 외에는 아무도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이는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에 애굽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한 것들에 대한 회개치 않음, 그것이 원인이 되었고 이유가 되었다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모든 화려했던 것들과 자랑하던 보물과 그리고 자랑하던 그 인물들, 인력들은 모두 빼앗기게 되거나 파괴되어서 사라지고 없어졌다 하는 것이죠. 남은 것이라고는 오직 비천한 것들 뿐, 비천한 자들 뿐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자기 생각을 앞세우면서 우상을 쫓아 살아갈 때 결국 남은 것이 없는 빈 그물이고 빈 그릇이고 빈 인생살이 뿐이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해주고 있다 하는 거지요. 이는 국가뿐만 아닐 것입니다. 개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한 국가도 유다를 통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고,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유다인들을 통해서 한 인생도 그렇게 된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이다 하는 것이죠. 인생의 화려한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고 남은 것이라고는 비참하고 비천한 것을 남길 수밖에 없고 거기 머무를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알고, 정말로 우리의 남은 삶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라의 빈곤한 자로 살아갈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부유한 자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뭐 인생 자랑하고 인생에 가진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고 누리고 있는 것들에 자랑하고 그러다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쌓은 것이 없고 빈곤해서 결국은 나중에는 빈 그물처럼 빈 그릇처럼 빈손 들고 가서 어 하나님 앞에서 비천한 모습이 되는 그런 존재로 우리가 전락하고 추락하고 그렇게 취급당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조금 우리가 비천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부요한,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아간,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저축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나라의 지금 노년들의 삶이 그렇게 썩 긍정적으로는 아름답게 보이지 않는 이유가 은행의 잔고가 비어있기 때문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준비할 시간이 없었던 거지요. 어, 근래 들어서야 뭐, 뭐 연금제도 되고, 근래 들어서야 뭐, 어, 그리고 장수하기 때문에 장수에 에, 들어갈 비용들을 마련하기도 하고, 어, 그런 제도들도 갖추어지고 그랬지. 음, 이전에는 그럴 시간도 없고 그런 여유도 없고 이제 그런 거지요. 그리고 막상 노인으로 이제 그렇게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아주 비천한 거죠. 비참한 것이고 가진 것도 없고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철저하게 장수 시대에는 어, 어떻게 보면 노후 시대를 준비하고 예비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영생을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아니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영생할 삶, 그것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하나님 나라에 마땅히 상급을 저축하고 예비하고 그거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빈손 들고 가려고 아무것도 없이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아무것도 예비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는 가장 가난한 자로 세상에서만 떵떵거리고 세상의 것만 부요하게 세상에 자신 누릴 것만 찾다가 하나님 나라에는 빈곤하고 비천한 그런 자가 돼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유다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들이었습니다. 가장 영광스러워야 하는 그 나라가 오늘 말씀에서 가장 비천한 자리에 떨어졌다 하는 거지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의 종이 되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철저하게 징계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을 비천하게 처하게 하신 그것은 그들을 망하게 하려 하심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비참한 시간을 지나가며 그들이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다시 영광스러운 하나님 백성들의 나라로 회복되기를 바라심이 하나님의 진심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열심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말씀하시고 임재해 주시고 기적을 행하여 주셔도 계속해서 죄에 빠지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그리고 그토록 수없이 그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하는 이 사실 앞에서 우리는 정말로 죄의 생명력, 그것이 얼마나 끈질기고 얼마나 강력한지 그것을 깨닫게 되고 배우게 됩니다. 그렇죠. 이건, 이건 어, 대충 해서는 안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도 많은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 유다의 역대 왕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평가하시고 그 평가한 그 가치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자가 끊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은 얼마나 죄가 무섭고 죄의 끈질김이 아주 새숨줄처럼 강한가, 그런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일찍부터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악을 행한다고 하면 먼 나라의 포로가 될 것을 예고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모세 오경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 때도 말씀하셨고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유다와 맺은 언약이고 약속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약에 신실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그대로 이루셨습니다. 오늘 성경 본 대로 유다의 모든 쓸만한 사람들, 모든 인재들 다 사로잡혀가고 모든 귀중한 보물들, 보배들 다 탈취당해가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것은 비천한 것, 비참한 것, 이런 것들만 남아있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언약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그렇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유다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하시고 그 땅에 비천한 자만 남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기에 그냥 비극으로만 끝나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은 유다에게 새 언약을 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그들을 새 사람으로 만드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시는, 지키는 그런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바빌론 포로나 아수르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들은 그곳에서 포로 생활을 하면서 강가에서 빌딩 숲의 그늘 가운데서 나무 그늘 가운데서 그들이 두세 사람 모여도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수금을 걸어놓고 버드나무에 걸어놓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허물과 죄악된 것들을 자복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런 심령들이 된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모든 죄를 씻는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죄가 씻어지면 돌아오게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셔서 이 언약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 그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언약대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주시고 육신의 죄를 정하셔서 십자가를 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인생들의 죄를 사하시고 그 죄를 십자가에 청산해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를 믿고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서 이제는 육신으로 살지 않고 조상의 죄에 따라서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는 그 일을 버리고 영을 쫓아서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 앞에서 정직을 행하는, 의를 행하는 그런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이로부터 우리가 새 생명 얻었으니 아래 것을 바라보지 말고 이제 위의 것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 백성들이 되어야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받을 교훈이고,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역사, 유다 역사를 통해서 배워야 될 말씀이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열왕기 상하에서 보여주고 있는 악한 왕들의 죄의 사슬을 끊어내고 의의 왕들의 그 사슬을 복원해서 그렇게 우리 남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음적인 그리스도인이 돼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우리가 배우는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이 앞으로 남은 삶을 살아가야 될 그런, 그런 자세이고 그렇게 결단해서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할 모습이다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이 끈질긴 예, 끊임없이 시련을 당하고 곤란을 당하고 북이스라엘 망하고 남유다가 끊임없이 예, 하나님께 사용하시는 막대기와 몽댕이에 의해서 그렇게 매를 맞으면서도 고쳐지지 않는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는, 그리고 끊임없이 우상을 섬기고 세상을 의지하고 하는 이 모든 것들, 이것들을 음, 어떤 형태로든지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은 답습하면 안 된다는 거죠. 끊어내야 된다. 끊어내고 몇 안 되는 정직히 행한 이스라엘 왕, 유다 왕들, 그들의 믿음의 줄기에 서서 우리 남은 삶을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하는 삶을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말씀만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의 삶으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도록 그렇게 힘쓰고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